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건강상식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 중 하나인 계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계란은 일상에서 워낙 흔하게 먹는 식품이라서 특별히 신경 쓰지 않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 작은 계란 한 알 속에 얼마나 많은 영양소와 건강상의 효능이 숨겨져 있는지 알고 나면 아마 계란을 볼 때마다 감탄하게 될 거예요. 계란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여러분 혹시 완전식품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계란을 설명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왜냐하면 계란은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갖추고 있어요. 단백질부터 시작해서 비타민, 미네랄까지 정말 부족한 게 없는 식품이죠. 그렇다면 이 계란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우선 계란을 먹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점은 바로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인데요. 계란은 고품질의 단백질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운동 후에 계란 한 개를 먹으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계란 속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매우 높아서 우리 몸에서 거의 완벽하게 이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란을 운동 후에 꼭 챙겨 드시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계란에는 비타민 D도 풍부해요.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한 영양소죠. 대부분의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몸에서 생성되는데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는 현대인들에게는 부족하기 쉬워요. 하지만 계란을 꾸준히 먹으면 비타민 D 섭취를 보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뼈 건강이 걱정되는 어른들에게 계란은 정말 중요한 식품이에요. 그리고 계란 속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눈 건강에 아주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 요즘처럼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많은 시대에 눈이 피로해지기 쉬운데 계란을 꾸준히 먹으면 눈의 노화를 늦추고 시력 보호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아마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 분들께는 아주 반가운 소식일 거예요. 뿐만 아니라 계란은 콜린이라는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요. 콜린은 뇌 기능을 유지하고 기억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계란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요즘처럼 치매에 대한 걱정이 많은 시대에 계란의 효능이 더욱 주목받고 있어요. 기억력이 점점 떨어진다고 느끼는 분들께는 하루에 계란 한 개씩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다면 계란과 잘 어울리는 음식들도 한번 알아볼까요? 계란은 정말 다양한 음식과 궁합이 잘 맞는데 그 중에서도 토마토와의 조합은 정말 끝내줘요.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계란과 함께 먹으면 그 흡수율이 크게 높아진답니다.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되니 건강을 챙기기에 딱 좋은 조합이죠. 토마토와 계란을 함께 볶아 먹으면 그 맛도 일품이에요. 또 시금치와 계란도 찰떡궁합이에요. 시금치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철분도 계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철분은 빈혈 예방에 좋잖아요. 특히 여성분들이라면 철분 섭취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금치와 계란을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견과류와 계란도 아주 잘 어울려요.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좋은 지방이 계란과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가 있답니다. 두 식품이 만나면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니 건강을 챙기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조합이에요. 그런데 계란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계란을 조리할 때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혈압이 높아질 수 있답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나트륨 섭취를 줄여야 하는 분들은 소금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계란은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답니다. 또한 녹차나 홍차와 계란을 함께 먹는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들 차에는 탄닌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계란 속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어요. 차 대신에 계란과 함께 우유나 요구르트를 곁들이면 더 건강한 식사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좋은 계란도 사실 과하게 먹으면 안 좋을 수 있어요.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적당히 먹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랍니다. 계란은 하루에 한 개 정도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해요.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적정량을 지켜주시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물론 계란만 드시는 것보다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이 건강에 더 도움이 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이제 계란에 대해 꽤 많이 알아본 것 같은데요. 계란은 우리가 평소에 흔히 먹는 식품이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소와 건강상의 이점은 정말 대단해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계란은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아주 우수하고 눈 건강, 뼈 건강, 치매 예방, 심지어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적당히 먹는 것이에요. 하루 한 개 정도의 계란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다양한 식품들과 균형 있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계란과 잘 어울리는 음식들, 토마토, 시금치, 견과류 등을 함께 드시면 더 큰 건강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 주제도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더 유익하게 준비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